안녕하세요. 하은이 프로젝트 하은이에요. 오늘은 해리포터 거기에 왔는데 가는 길에 사슴이 있었거든요. 이게 해리포터에 나오는 사슴이거든요. 해리포터 가볼까요? 네, 지팡이에요. 이거 헤르미온느 지팡이거든요. 이렇게 생겼고 윙가디움 레비오사. 자, 해리포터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저기 입구에 드래곤이 있거든요. 우와, 진짜.
엄청 크고 멋있어요.
맞아요.
아직 9시가 안 돼서 저기 지금 문이 안 열렸거든요.
나 9시에 열린 51분이거든요.
9시에 열린대.
9분 남았어요.
좀 이따 들어가 봐요.
아, 지금 여기가 식당인데 여기 띠별로 팀이라고 하고 The Food 캣이라고 돼 있어요.
와, 여기 진짜 똑같이 만들어놨다.
지금 저기 문이 열렸거든요. 저기 9시 되면 문이 열리는데 59분인데 들어가 봅시다.
열려있어 지금. 들어갑시다.
아, 이것 봐, 론 표정.
저 날아다니는 자동차 타고 집에서 탈출할 때. 여기는 영화 포스터를 모아놓은 곳인가 봐요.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받아줬다. 성공했어.
자, 버터 맥주랑 팝콘을 시켰는데 제가 이제 어린이 인생 처음 맥주를 먹는데요. 어떤 맛일지 한번. <laughs>
일단 거품 맛이 어때요?
되게 달콤하고 맛있어요.
맛있어요?
사실 이거는 버터 맥주라고 무알콜 맥주라서 저 같은 어린이들도 먹을 수 있는 맥주고요. 이거는 팝콘인데 일단 여기 떨어진 거를
팝콘 어떤 맛이에요?
이거랑 팝콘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맛.
고소하네.
고소하고.
해리포터 왔으면 이거 꼭 먹어줘야 되죠?
맞아요.
맛있게 먹어요.
이거 가져갈 수도 있어가지고 가져갈 거예요.
다 먹으면 이 컵은 씻어서 기념품으로 가져갈 수 있다고 해서 가져갈 거예요.
맞아요. 내가 한번 가져가 줘야죠.
맛있게 먹어요.
맥주를 이거 컵 씻는 중. 이거 씻어서 가져갈 거예요.
깨끗이 씻어서 가져가요.
네.
기념품으로.
이것도 가져가줘야 돼요. 지금은 9월 4분의 3 승강장에 왔습니다. 여기 기차, 이거 진짜 대박 옛날 기차거든요?
막 바퀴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바퀴가.
저기 원래는 여기서 9와 4분의 3 승강장으로 들어가면 이제 이 기차역을 탈 수 있는 곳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맞아요. 저기 안에 들어가 볼 수도 있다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래서 네.
네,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해리포터랑 저기 론이랑.
맞아요. 해리의 친구들이 개구리 친구도 있고, 나르는 자동차. 나르는 자동차도 있고.
학교 입학.
빗자루도 팔고. 러브파크에 필요한 물건들은 다 파는 것 같아요. 네, 몬자야끼를 먹으러 시부야에 왔는데 여기를 오는데 사람이 진짜 많았거든요? 진짜 원래 사람이 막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가는데 이 정도 거리는 있어야 되는데 거기는 진짜 없어요. 그냥 이렇게 가는 거예요. <laughs>
여기 시부야가 엄청 사람 인구가, 유동 인구가 많은 지역이에요. 여기서 기다렸다가 몬자야끼라는 걸 한번 먹어봐요.
네, 저는 29번.
이 몬자야끼가 비주얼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엄청 맛있다고 하거든요.
네.
한번 먹어봐요.
네.
이거.
어? 오, 아, 스바시.
이게 지금 고기예요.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이게 삼겹살에 양념 무침 맛.
몬자야끼. 명란 몬자야끼거든요. 이거 맛있게 먹고 몬자야끼 또 먹어요.
몬자야끼가 다 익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아이, 이 스푼으로 먹어볼게요. 우와!
신기한 맛이지. 안 먹어본 맛. 이렇게 눌러서 딱 떠서.
되게 맛있는 맛이에요.
이거 먹고 다음 메뉴 한 모찌. 한 모찌까지 먹어요.
자, 우리의 마지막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찹쌀떡에 팥하고 버터를 철판에 구운 요리예요. 한번 먹어봐요.
팥 맛이 나는데 쫄깃한 식감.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네, 먹겠습니다. 자, 시부야 스크램블 거리를 건너보겠습니다.
자, 저기를 이제 빠삭하게 건너야 되는데 사람이 지금 진짜 많거든요.
사람들이 얼마나 많으냐면, 와,
네, 이렇게나 많습니다, 여러분. 저 이제 건너야 돼요.
와, 사람 너무 많아. 조심해, 조심해.
사람이, 오, 네.
조심해, 조심해.
여기서 잊어버리면 진짜 못 찾거든요.
하치코.
사람 너무 많아. 네.
와, 이거,
여기가 무슨 동상? 아무튼 거기.
하치코 동상을 찾아가야 돼요.
네, 저기가 바로 하츠코 상인데 강아지 모양처럼 생겼죠?
하치코 동상.
지금 이거 사진 하나 남기려고 사람이 진짜 많아요, 지금.
이거는 줄 서서 찍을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사진도 찍고 그러려고요. 강아지 모양 동상.
이제 갑시다. 안녕, 하치코. 그 사진으로 봤던 스타벅스. 사람들 보고 있어요. 자, 여기서 길 잃어버리지 말고 시부야 109 시나모롤 잘 찾아가요.
네, 저기 109라고 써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저기가 이제 시부야 109인데 저희가 산리오 매장을 갈 건데 저 빌딩 안에 산리오 매장이 있어요. 아니, 저희 앞에 코스프레 하신 분이 4명이나 있어요. 어디서 오셨는지 모르겠어요.
재밌네요.
지금 에스컬레이터 좀 한이온 매장을 찾으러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6층인 것 같은데?
지금 얘네 둘 중에 고민 중인데 저는 사실 핑크보다는 얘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얘가 안에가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는 카드 막 이런 거 넣는 데고 지폐, 그 동전 어디 넣냐면요, 여기 이렇게 딱 열면 동전 넣는 데가 두 개가 있어요. 여기 어디는 100원, 어디는 500원 해도 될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네. 이거 겟.
알겠어요.
이거 샘플이 있었는데, 그거는 약간 좀 꼬질꼬질할까? 샘플이라 가지고. 그래서 물어봐가지고 새로운 상품 얻었고요. 그리고 서비스 키티 키링. 진짜 귀여워요. 둘 다 너무 마음에 듭니다.
기분 좋죠?
아빠 사랑해요.
다음 코스로 이동해요.
네. 네, 지금 스티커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 여기 500원인데
여기는 스티커 사진 전문샵.
500원에 이제 넣어볼게요. 하나, 둘.
ずつも選べるよ。
이거 펜으로 해야 되나봐.
次はシールデザイン選択だよ。好きなシールのデザインと画像を選んでね。
사진 고르는.
同じ画像も選べるよ。
이거 고를게. 이거 둘 중에 뭐 넣지?
残り 10秒。
이건 아빠가 너무 못생기게.
スマホでもらうプリの画像を選ぶよ。欲しいプリの画像を。
이거 진짜 잘 나왔다.
그래, 아빠 잘 나온 걸로 나온 거다. 옷을 왜
자, 그래도 일본에서 스티커 사진 한번 찍었습니다. 아, 우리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아니, 안 나와. 이거 진짜 스티커처럼 쓸 수도 있어가지고.
자, 그럼 다음 코스로 가요.
다음 코스 뭐예요?
가요.
뭔지를 알려줘야지.
도쿄 스카이트리의 야경을 보러 왔습니다. 이제 표를 다 사고 들어와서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람이 엄청 많네요. 자, 올라가서 또 도쿄 경치를 소개해봐요.
네.
네. 자, 350m에 올라와서 도쿄 시내를 바라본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여기 한번 볼까요? 와, 도쿄 시내가 한눈에 다 보여요.
네, 영화는 450m까지 네, 가는 엘베입니다. 네, 450m까지 올라가는 엘베고요. 이게 아직 도착은 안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서 한 100m 더 올라가는 거니까 100m 위에서 보면 또 어떻게 달라질지 한번 봐요.
네, 지금 장어덮밥집 왔는데 키즈 메뉴 시켰어요. 키즈 메뉴라고 가지고 숟가락이랑 포크를 주셨네요. 나 젓가락 짤 줄 알았는데. 자, 장어 3개에 오므라이스.
와, 오므라이스에 장어.
그리고 이거 완두콩인데 햄이랑 황토랑 이거는 선택할 수 있어요. 메뉴에서 애플, 오렌지, 막 콜라 막 이런 거 있거든요. 저는 오렌지로 선택했고 앞접시도 있고 여기 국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와, 이렇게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미역이 들어간 고기네요.
아마 미역국인 것 같아요. 일본식 미역국.
한번 먹어봐요.
그러면은 한번 먹어볼까요? 오므라이스부터 시식을 해볼게요. 안에 밥도 있다. 잘 먹겠습니다. 와, 계란이 되게 부드러워요.
일본의 오므라이스는 계란을 진짜 잘해요. 부드럽게.
그리고 장어도.
장어를 먹어봐요. 장어 먹고 힘내서 여행을 해야죠.
<laughs> 진짜 얘는 밥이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좀 짜가지고.
양념이 돼 있어서.
이거 다 맛있어요, 진짜.
다 맛있어? 많이 먹어요.
네.
엄마 아빠 거는 좀 이따 나오면 찍어요.
네.
자, 우리가 시킨 장어덮밥이 나왔습니다. 장어덮밥을 맛있게 먹는 방법은 여기 나와 있어요. 장어 그대로 맛을 일단 먼저 즐겨주고, 파와 고추냉이를 곁들여 식감 풍미를 즐기고, 마지막으로 양념과 김을 얹고 국물을 부어 장어 오차집게로 먹으면 마무리. 자, 일단 장어부터 맛있게 먹겠습니다. 장어 양념이 흰 쌀밥하고 어우러져 가지고 정말 맛있어요. 그럼 이제 두 번째 먹는 방법으로 파와 고추냉이를 좀 곁들여서 한번 먹어볼게요. 파를 좀 넣고 고추냉이를 좀 넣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역시 파를 넣으니까 훨씬 더 맛있어요. 그러면 이 파와 함께 남은 밥을 한 반 정도 먹고 세 번째 방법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두 번째 방법으로 정말 맛있게 먹었고, 이제 세 번째 김을 얹고 국물을 부어서 장어 오차집게로 먹어볼게요. 김을 여기다 이렇게 조금씩 얹어 놓고 쭉 이렇게 부어가지고 같이 국물하고 먹어주라고 합니다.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오차집게로 먹어봤는데 약간 보리굴비 녹차에 말아먹는 그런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먹고 가장 맛있었던 방법 2번 방법으로 남은 장어덮밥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싹 다 비웠거든요. 아, 이거 진짜 맛있어가지고 다 먹어버렸네. 이제 이 푸딩을 주셨거든요. 이거 한번 맛을 봐보겠습니다. 어떡해. 아, 되게 단단한 푸딩인데? 오렌지 맛 푸딩.
오렌지가 신 오렌지가 있고 단 오렌지가 있는데 얘는 달콤한 오렌지 맛이에요. 맛있다.
이제 오늘의 일정은 다 끝났고 이거 먹고 집에 가면서 자판기 아이스크림 한번 먹어보는 걸로 마무리.
네, 숙소에 목욕탕 있거든요. 거기서 온천에 있는데 온천이 있어요. 거기서 뭐 피로도 풀고 막 양치하고 이제 자면은 오늘의 하루는 끝났습니다.
이따가 자판기 앞에서 봐요.
네.
깨끗이 싹 비웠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